자, 그림을 그려보자. X축, Y축이 있는데 1,1이 있다는 거잖아. 이 점이 A점이고 3,3이 있는 거야. 이 점이 B인 거지. 자, 근데 X축에 어떤 점 T가 있다는 거잖아. 그지? T가 0보다 크대. 어딘지 모르겠어. 대충 여기 T라 가정을 해봐. 근데 T가 어차피 어디로 가?
어,
여기다 그리면 안 되겠지, 그지? 이런 데 그려봐야겠지. 아, 좀 짱난다, 씨. 대충 이런 데 그려보자. 그러면 이 사람이 말한 APT가 뭐냐면 APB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요각을 뭐? 이거 뭐 생각나? 두 직선의 끼인가고 생각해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 얘를 알파로 풀고 얘를 베타로 풀어야겠지. 그게 끝인 거야. 우리 항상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각이 되면 항상 뭐가 생각나야 돼?
빼기
두 직선이 생각나면 알파, 베타 이렇게 푸는 거라고. 끝이라고. 또는 이게 알파, 베타 바꿔서 풀던가. 그러니까 지금 세타란 게 이게 세타거든? 이 세타를 뭐로 봐야 한다고?
아까
이렇게 봐서 얘를 알파로 보고 얘를 베타로 보는 거지. 이게 t, 0일 때 말이야. 그럼 어떻게? 탄젠트 알파가 나오잖아. 탄젠트 알파가 이 직선의 기울기 아닌가?
1 빼기
1 빼기 t분의 1인 거지. 1 빼기 t분의 1인 거지. 맞아? 그럼 탄젠트 베타는 얼마야?
3 빼기
3 빼기 t분의 3이지? 그럼 이 사람의 말 알파 빼, 이 탄젠트는,
해야죠.
그러니까 ft라는 것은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인 거야. 그럼 그게 뭐가 돼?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t분의 1 곱하기 3 마이너스 t분의 3 분의 1 마이너스 t분의 1 빼기 3 마이너스 t분의 3이 되는 거라고.
빼기
그지? 근데 여기서 이제 집어넣고 풀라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t는, 탄젠트 t는 또 뭐야? 아, 어차피 t가 빵으로 가는구나. 얘는 t랑 뭐가 되겠어? 근사 되겠지? 자, 그럼 정리를 하자. 또 뭘 곱해야 돼? 이걸 통째로 곱해야겠네. 짱난다, 씨. 그럼 어떻게 돼?
충분히 되는 거 아니야?
어? 통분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통째로 곱하는 거야, 그냥. 그게 통분이거든. 그냥 통째로 그냥, 아씨.
1 마이너스
1-t 곱하기 3-t를 똑같이 곱하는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럼 전개를 하면, 이렇게 전개되고 이렇게 전개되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에 플러스 3이 나온다고. 맞지? 맞나?
네.
그 다음 얘는 이렇게 하면 3-t가 나오고 3-t가 나오고 마이너스 3 곱하기 1-t가 되는 거야.
3
자, 그럼 다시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6분의 3 날아가지? 그 다음 2t가 남지? 이게 ft인 거지.
그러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탄젠트 t분의 탄젠트 t가 되고 ft잖아. 이게 ft잖아. 그럼 여기 2t가 들어가고 여기 뭐가 들어가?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6이 들어가는 거지. 그지? 그럼 t가 어떻게 돼버려? 사라지니까 답이 얼마가 돼? 3인 거지. 답은 3이다 이거지. 이게 왜, 뭐가 어렵냐? 하면 되는 거지.
잘 봤어요.
자, 엄청나게 좋은 문제지. 좋은 문제긴 해. 항상 우리가 두 직선으로 끼인 각을 구할 때 항상 이 생각이 나야 돼. 되게 중요해.